얘를 빨리 두길래 놀랐어. 차 잡은 게 확실한데 갑자기 실패했나? 너무 1초 만에 둬가지고 대응수가 있나 했는데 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귀마 대 원악마 후수. 자, 지금은 카장입니다. 16번 기본수를 유도를 해보고 안 두면 말고 상이 올라오겠지. 자, 안 올라오고 지금 이걸로 상머리를 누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러면은 이것까지 누르겠죠. 울리면은 양사등 양차 공격이 완성이 됩니다. 원악마 상대로. 귀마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이때다 싶어서 걸어주고, 이게 약간 교과서적인 양사등 양차 공격을 했을 때 차대를 안 하면 바로 이게 공짜가 되면서 마로 이거 먹으면은 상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나가시면 됩니다. 더 이상 진행해봐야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면은 차가 사라집니다. 자, 공격을 늦추질 않죠. 얘가 걸렸으니까 움직일 때 이런 식으로 다시 마가 들어가 주면서 마장에 얘를 먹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포가 넘을 건데 안 넘죠. 양포 분할 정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, 쉽게 쉽게 두시면 돼요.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노랗게 나와요? 이제 중앙마가 올라오면서 마가 이 자리 뜰 수도 있는데 이렇게 뜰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지금은 차가 이 자리 왔네. 뭐 떠도 되겠죠. 떠도 될 것 같고, 마달라. 사실은 이제 카메라가 문제가 아니라 또 이렇게 당겨야 될 것 같죠.
여기 당겨놓고 그 다음에 왼쪽 차가 두 칸 들어서 하면 되고. 네, 4가 공짜가 아니냐, 뭐. 아, 이거! 이거. 못 봤습니다. 빨리빨리 말씀해주세요. 지금 졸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지금 딴 거 둔 거 아닙니까? 졸고 있나? 안 보고 있나? 싶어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3분 정도 보셨네요. 마장에 포를 살리기 위해서 그냥 면포로 먹었는데 이 자리가 바로 외통수라서 닫아도 외통수고 들어가도 외통수고 가만히 있어도 외통수니까 뭐 차로 막으러 가더라도 옆장에 이 자리 들어가면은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외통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거? 잠깐만요. 먹으면 되지 않느냐. 못 먹으니까 마장이라서. 네, 못 봤습니다. 자, 귀마 대 원앙마. 아, 이 뭐야. 자, 잠깐만요. 상대가 차를 뽑아 들었는데 저도 똑같이 차가 나오겠습니다. 상대방 차가 나왔으니까 나도 나와줘야 뭔가 장기판의 균형이 맞춰지기 때문에 차대를 해버리니까 뭐 별거 없죠. 가운데를 모은 다음에 먹고, 그 다음에 뭐 차가 한 칸 들어설 수 있고, 네, 이렇게 차장을 먼저 불러주고, 야, 이거 실수네. 저 병을 죽이면 안 되는구나. 아, 뭐 이 정도까진 괜찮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 자리. 네. 마달라. 차장을 치시고 여기다 끼울 확률이, 여기나 여기나 끼울 확률이 높은데, 궁중마 정형포진, 궁중마 정형포진이라고 종종 쓰는 기술인데, 자, 지금 이제 차가 걸렸기 때문에 차를 살려주고 삼선을 계속 잡고 있어야 얘가 못 뜨거든요. 면포가 약점이 되기 때문에 포가 못 떠요. 그래서 살을 올려놓고 포가 아마 뜨실 텐데, 조를 밀어서 1, 2, 3, 4 여기까지 보셨네. <laughs> 제가 저런 말을 했다고요? 시청자도 속이고 나 자신도 속이는 그런 수읽기를 해야지. 나 자신부터 속일 줄 알아요. 그게 큰 그릇인 거. 아, 제가 저런 말을 했다고요? 기가 막히네. <laughs> <laughs> 아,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, 이제 궁중마는 진짜 형태가 사나워서 이 두기가 까다롭습니다. 확실히. 그렇지. 개를 죽이는 게 맞아. 이왕 할 거면은 그게 맞아. 그렇지, 그렇지. 기왕 할 거면 그게 맞지. 포장을 쳤는데 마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포다리를 끊으러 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자리를 빠져주고 차장을 치겠다. 그러니까 닫아주고.
아, 요거 어떻게 잡지? 요거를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나? 야, 저거 진짜 어떻게 잡아야 되지? 야, 이거 어떻게 잡지, 차를? 하, 감이 안 오네. 아, 오늘 수가 안 보이네요. 차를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, 아, 야, 이 차를 어떻게 잡나. 아, 뭐 이렇게, 이분 되게 웃긴다. 당연하다는 듯이 걔를 웃긴. 아, 얘를 빨리 두길래 놀랐어. 차 잡은 게 확실한데? 갑자기, 실패했나? 너무 1초 만에 둬가지고 대응수가 있나 했는데, 없네요. 상으로 포를 먹을 거니까 상대가 네, 상으로 먹고 또 이걸로 먹겠죠. 요렇게 이제 들어오면은 이 상까지 죽고, 네, 졸달라. 졸이 뭐 올라오면은 막일이고 옆으로는 안 되니까 얘를 죽이실 텐데, 자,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게 마밖에 없네요. 마가 이 자리 오실 텐데 미리 이렇게 놓으면은 되게 싫어합니다. 상대가. 미리 항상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거의 뭐 필승이죠. 요렇게 이렇게.
마가 이 자리 이 자리니까 미리, 항상 미리. 자, 싫어하시겠죠. 이제 아마도 이거를 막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. 올리질 않죠. 점수 차이가 이제 4.5점. 마가 1, 2, 3, 4. 네, 한 바퀴 돌았네. 네, 마장을 쳐서 요걸 이렇게 닫겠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. 보통 그렇게 하겠죠. 왜냐면 옆으로 못 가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겠죠. 자, 이제 이거 줄이 걸렸으니까 줄을 살리려면은 합졸. 근데 뭐 별로 할 게 없다. 나도. 살을 달라 하면 이쪽 살을 아마 다 드실 텐데 수를 냅시다. 답답해서 안 되겠어. 자, 마가 나올 수가 없죠. 지금 산길이라서. 얘 걸렸네? 얘를 죽이던가 살리던가. 네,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마로 얘를 치면서 수를 한번 내봤는데, 네. 그런 수읽기가 통할지. 수고하셨습니다.